<laughs> 자, 시작! 골든 프레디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끝. 자, 겁나 어려워요. 겁나 어려워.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돼요. 그러다 죽겠죠? CCTV 이렇게 한 번씩 한 번씩 보여주면서 허야, 아니, 아직 이 안에 있어요? 와, 예. 뛰나? 왜 안 눌러져? 어, 됐다. 겁나 누르기 어렵다. 여기 만든 거예요. 메롱 메롱 메롱. 아, 놀다가 1시가 됐네요. 재밌게 이런 데도 봐줘야지. 자, 제가 좀 배터리를 소모할 거예요. 아, 고속. 아, 고속. 여기 70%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코 안 눌러줄게, 건. 메롱. 왜 안 눌러져? 왜 안 눌러지지? 어, 됐다. 자세히 보세요. 제 그림을 보여드릴게요. 여기. 자, 보세요. 알겠죠? 어, 보니 사라졌어. 보니 어디니? 여기 있다. 아, 보니가 여기 있네요, 보니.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갑자기 사라지는 거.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봐줘야 돼요. 잠깐, 렉 걸리는 줄 알았어요. 이 부엌에 오면 안 눌러져요. 이렇게 부셨으면.
무서운 배가 빠까띠. 오, 책일, 오, 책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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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일. 어, 책일. 뭐, 치카 사라졌어. 치카 어딨어, 치카. 치카. 보니, 치카. 보니, 치카. 너 어디 갔니? 저 3시, 3시. 버텨, 버텨. 보니, 치카? 프레디 아직 있어요. 프레디가 많이 안 움직여서 괜찮습니다. <coughs> 오, 제게 37%, 36%? 이거 또 봐야 되는데, 이거. 아, 긴장, 긴장. 됐다. 아, 긴장 풀렸다. 어이. 두둥. 오체기. 설마. 에이, 설마. 4시야, 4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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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무슨 소리예요? 무슨, 오, 쉣. 뭐죠? 뭐죠? 아, 제길. 아, 좀, 아, 무서워. 아, 겁나 무서워. 님들도 감독티 있죠? 조심하세요, 감독티. 프레디 피자가게 감독티가. 눈을. 자, 골든 프레디! 이번엔 화끈하게 골든 프레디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용감하시죠, 여러분? 자, 용감하지 않은 분은 귀를 막아주시길 감사합니다. 3, 2, 1. 자, 용감하지 않은 분 방금 귀 막으셨나요? 모르겠네. 이거 뭐냐고요, 이거? 에이, 또 모르시나요? 닌텐도예요, 닌텐도. 마리카트 해요? 이거 마리오 카트 해요? 자, go. 어, 깜짝이야. 그냥 프리. 자, 뭐 해볼까? 이거 하자. <clears throat> 뭐예요? 쿠파예요, 쿠파? 해보겠습니다. 와, 스피드 겁나 빠르네. 자, 돈의 가겠어. 제가 이 맵을 겁나 못하겠는데 괜찮습니다. 해보겠습니다. 네, 눕혀볼까요? 어디가 어딘지 몰라서 저는 이게 낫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이거 겁나 빨라요, 사실. 왜 이렇게 느리지? 와, 겁나 빠르다. 친구들아, 어딨어? 저기 있다, 벌써. 겁나 빠르네. 꾸파. 우와. 어딨냐, 친구들이야. 저기 있다, 친구. 마요. 아, 죽을 뻔했어요. 겁나 못한다. 예, 미니미니가 되어라.